안녕하세요. 양평 연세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주택입니다. 대지가 172평에 건평 28평입니다. 지역은요, 양평군 강하면입니다. 2차선에서 한 1분 정도, 양평역에서 차로도 한 10분 정도. 적당한 것 같아요. 28평 정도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, 그리고 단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2차선에서 1분, 그리고 주변에 마을회관도 있고요. 게이트볼장이 있어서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주변에 다 전원주택으로 다 있어요. 너무 조용하고 공기도 좋은 곳입니다. 자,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 딱 들으면 거실이 보이죠. 천장을 좀 높게 하셨어요. 그래서 여름에는 덥지가 않고 시원할 것 같고, 겨울에는 답답하지도 않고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주방입니다. 주방은 조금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셨는데요. 조리수도 보이고, 건축하신 분이 여자 마음을 좀 아시는 것 같아요. 배려를 많이 하셨는데. 그리고 1층에는 1층밖에 없지만 방이 두 개예요. 방이 하나 있고요. 옆쪽으로는 욕실, 부스도 해놓으셨고요. 그리고 붙박이장, 붙박이장하고 싱크대는 한샘으로 하셨습니다. 한번 다용도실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도 해놓으셨는데요. 네, 보조 주방도 조리수도 해놓으셨어요.